화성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네, 내 행성의 마지막.
자, 그렇죠. 화성.
mars.
예. 쉽게 얘기해서 영어로 하면 나의 desire예요.
네, 욕망.
<laughs> 나의 욕망. 그리고 또 하나는 육체 에너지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네네. 그러니까 mars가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온 전쟁의 신 아레스잖아요.
그리고 음. 그렇죠. 예. 그리스 로마 시잖아요.
네.
그리스 시대 사람들은 에리즈, mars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음. 네.
근데 이게 로마 시대에 가고 에리즈들을 굉장히 추앙하고 신전도 많이 세우고.
폭력적인. 네. 음. 어. 그 남성적인 신들을 굉장히 좋아했네요, 로마에서.
그렇죠. 왜냐면 로마 애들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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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전쟁하면서 다 통합하는 애들 아니에요.
로마에서. 어.
그리스는 굉장히 딩기딩딩기리하고 신앙성하고, 어, 어, 그런 걸, 예, 그런 거 좋아하는데 로마 자체가 칼이잖아, 칼.
그렇죠. 오히려 또 아테네라던가 그리고 여신들도 오히려 중요시 여겼으니까. 네. 음.
점령군이잖아요.
네네네.
화성의 신을 굉장히 숭배하고 신전도 많이 짓고 많이 의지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mars가 관장하는 사인은 먼저 에리스, 양자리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Scorpio, 전갈자리가 포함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하우스는 첫 번째 하우스고.
네.
뭐 신화는 좀 전에 얘기했지만 그 에리스. 우리가 보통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차트를 해석할 때 화성을 별로 그렇게 중요시 안 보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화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아, 네네네.
특히 남자 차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음.
왜냐하면은 기본적인 본능적인 욕구인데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해소하느냐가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네. 음, 음. 네네.
저 같은 경우는 태양하고 mars하고 딱 붙어 있고 사자, 사자 자리잖아요.
음. 네.
그러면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욕구를 그냥 다이렉트하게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laughs> 인생에서 별로 욕구 불만이 없어. 친구들이 저한테 그래요.
음.
너는 어떻게 네가 원하는 걸 이렇게 편안하게 직접적으로 잘 표현을 하느냐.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얘기한 친구들한테 난 걔네가 이상한 거지.
음.
그렇잖아요. 그걸 표현한다 그래서 뭐 잘못된 게 아닌데 그런 거를 자꾸 얘기 안 하고 무슨 뭐 체면 지키려고 응?
네네네. 음. 음.
표현 안 하는 게 난 오히려 니네가 더 이상하다.
음. 음.
mars는 또 한 번 얘기하지만 나의 기본적인 욕구를 어떻게 표현하냐.
네네.
또 하나는 이게 나의 활력이에요.
네네.
남성 에너지, vitality, 육체적 능력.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예전 수렵 시대에서 굉장히 중요시됐던 가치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예, 예.
마르스가 또 생존 본능이랑도 관련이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생존에 관련된 이슈가 발생했을 때 여기서 내가 싸울 것이냐, 도망갈 것이냐 그런 아주 본능적인 판단력이 화성.
생명 본능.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요즘 현대 세대는 물론 우리가 육체적으로 싸울 일은 없지만 상대방과의 내가 어떤 그런 미묘한 권력 싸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알력 다툼이라던가 어, 그런 이제 행동들을 내가 발산, 어떻게 발산할 것이냐가 화성이랑 관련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화성은 또 하나, 어, 다른 게 뭐냐면 나의 인생의 목표, 골, 영어로 얘기하면 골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골을 향해서 가는 어, 의지, willpower를 나타내죠.
그렇죠. Willpower. 예. 어떻게 보면 태양하고 화성이 강한 사람들은 자기 의지 굉장히 강해요. <laughs> 그렇죠.
남성 행성이니까요, 둘 다가.
의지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이제 화성이 발달되면 직업도 뭐 군인, 그렇죠?
네.
뭐 운동선수, 뭐 소방수 그렇게 됐죠.
네. 음. 그리고 또 모험가?
그리고 예, 모험가, 탐험가.
네.
화성도 굉장히 독립적인 행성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화성은 커요.
에리지랑 똑같이 커요. 뭐 조그만 스몰 비즈니스를 원하는 게 아니야.
음, 그쵸.
한다 그러면 뭐 대기업, 뭐 큰 기업 이런 걸 원합니다.
그 모험하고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그쵸. 도전한, 예. 뭐 의사로 만약에 친다 그러면은 외과 의사가 굉장히 또 화성하고 어울리는 직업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네네네. 네. 음. 네네네. 그리고 또 motivation.
그쵸. 동기.
동기랑도 관련, 그러니까 뭐 그 결국에는 그거죠. 다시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나에게 어떤 연료를 제공해 주는 게 바로 동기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게 영어로 얘기하면 드라이브라고 얘기하거든요.
네네네.
관계에서 얘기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성적 욕구. 그러니까 섹스 드라이브도 이제 이 화성인 거죠.
음, 네, 맞아. 포함이 되죠. 음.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특히 여성한테는 화성이 그 여성의 아니모스, 남성성이거든요.
그쵸. 남성성이죠. 예.
특히 요즘 이제 세상에서는 여성들도 집 밖으로 나서 자기만의 일을 가지고 세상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남녀 모두 화성을 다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화성은 또 하나가 이제 어떤 인생의 목표를 해서 어떻게 집중적으로 또 그걸 성취하느냐도 보여주는 거고, 예, 집중력도, 예, 포커스.
아, 네네. 집중력. 포커스.
그리고 굉장히 적극적인 에너지고. 근데 이게 부정적으로 나오면 굉장히 공격적이고, 어, 뭐 늘 싸우려고, 싸움닭이죠.
네.
늘 싸우려고 그러고 타협이 불가해요.
음, 음, 네. 너무 독단적이라서.
예, 그리고 뭐 분노도 굉장히 부적절한 분노.
음, 음.
뭐 화내되지 않을 상황에서 화를 낸다든가.
그리고 자기 욕구를 절제하지 못하는 거.
예, 욕구 절제. 예, 그거고 또 이제 또 분노 조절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 욕구나 분노를 너무 조절하고 그걸 억압하는 문제도 당연히 될 수 있고 그걸 통제하지 못해서 그냥 본, 동물적인 본능에 <laughs> 휩싸여 사는 거 다 포함이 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다 포함이 되죠. 이 화성은 이제 주기가 한 십칠 개월에서 이십삼 개월, 약 이 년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이 년마다 평균 칠십사 일을 역행을 하는데, 자, 이게 사이클이 이 년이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웃긴 게 두 살 차이 동생이 태어나거나 태어나잖아요.
음, 음.
그럼 경쟁자의 출현이래요.
아, 네.
두 살 터울 형제들이 치고받고 잘한답니다.
아, 네네.
<laughs> 서로 경쟁을 한다든가 뭐 그렇다고 이제 이건 일종의 썰입니다.
네네네.
<laughs>
그래서 화성이 또 상징하는 어떤 그런 개념 자체가 경쟁도 포함이 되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경쟁.
왜냐면 이제 경쟁을 하면 할수록 자신이 그 어떤 목표 지점으로 가는 힘이 더 생기기도 하니까요.
음. 음, 그렇습니다.
네.
화성이나 에리지 성향 강한 사람은 인생을 경쟁을 통해서 배우기 때문에 적절한 경쟁이 그 자기의 화성 에너지나 뭐 에리지 성향 강한 사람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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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또 그 사람의 화성 상태를 보면 이 사람이 싸울 때 어떻게 싸우느냐도 나와요.
그렇죠. 예, 그것도 나올 수 있죠.
분노 표출 방식, 싸우는 방식, 자기 주장하는 방식도 포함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화성이 불사이면 불에 불을 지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다이렉트하고 공격적이고 자기 전 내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굉장히 자기 주장 강한 사람. 네.
<laughs> 대학교 때 만났던 동창들을 한 이십 년 만에 다시 만나면은요, 애들이 이상하게 생각해요.
네. 네.
왜요?
뭐 높은 데서 떨어졌냐?
<laughs> 왜요?
아니면 뭐 너 큰일을 당했니?
아, 왜요?
너답지 않다고 <laughs> 왜 네가 양보를 하냐?
아, 많이 변하셨구나.
뭐 내 의견을 왜 물어보는 건데 네가.
네, 근데 만약에 그 태양에 화성까지인데 뭐 목성도 있고 뭐 천왕성도 있다. 이 사람은 정말 <laughs> 오늘을 사는 사람이라고 보겠죠.
음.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뭐 버뮤다 대륙 하나 발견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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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쓰면은요. 어마어마한 탐험가겠죠. <laughs> 탐험가든가 아니면은 선두자, 리더.
네, 네, 좀 성급함은 좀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했죠.
음. 그렇죠. 우리가 항상 차트를 볼 때 뭐가 뭐가 이렇게 돼서 넌 이럴 거야 하고 판단하면 큰일 난다는 얘기예요.
네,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리고 그 개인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단순히 차트 갖고 뭐 이게 이렇게 엮이고 이런 사인이 이렇게 붙었으니까 얘는 이럴 거야.
음,
절대 현대점성학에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생각을 해야지 남을 판단하거나 내 기준에 대해서 그 사람을 정의를 내린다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음, 네,
<laughs> 화성이 강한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게, 뭐 화성 사인이 파이시스니까 운동력이 없다. 예를 들면요.
네,
뭐 화성 사인이 뭐 불사인이니까 운동력이 강하다.
음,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음,
사인은 그냥 기질일 뿐이에요.
네,
만약에 파이시스라 그러면 굉장히 화성 에너지를 창의적으로 예술적으로 잘 표현하겠죠.
예술적으로 표현해야죠.
뭐 예를 들어서 불사인이랑 굉장히 적극적으로 표현하겠고.
네네.
제가 이것 때문에 한번 점성학 공부할 때 이 화성 때문에 멘붕이 온 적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스포츠맨 차트를 저기 솔라파이 보면 쭉 나오잖아요.
어, 네, 네네네네.
Mars하고 Neptune 각을 있는 스포츠맨들 한번 찾아봤는데 의외로 너무 많은 거야.
음, 음. 무용가 중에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무용가는 전 개인적으로 이해가 갔어요.
네네. 음,
무용가라든가 뭐 수영까지는 제가 이해를 했어. 넵툰이 물이니까.
음,
그리고 창의적이고 예술적이고 뭐 리드믹한 운, 하는 무슨 춤까지는 제가 이해를 했어요.
음, 네네.
근데 이해가 안 간 게 두 개 있었는데, 첫 번째 축구 선수.
어, 네네.
자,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 데이비드 베컴.
네.
그리고 테니스에선 위니스, 비너스 윌리엄스, Mars하고 Neptune하고 스퀘어예요.
음,
제가 왜냐 그러냐면은 우리 선생님한테 처음 배웠을 때 Mars하고 Neptune 또는 카이론이랑 하면은 운동력이 별로 없을 수 있고 에너지 레벨이 낮, 낮, 낮다 식으로 배웠는데, 아니 축구는 엄청난 피지컬을 요하는 운동이고 테니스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음, 맞아.
이해가 안 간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한테 바로 이메일을 썼지.
어, 네네네.
<laughs> 저 급하잖아. <laughs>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런 거죠. 대부분은 그렇지만 그 넵툰 에너지를 인식하고 잘 사용하면은 굉장히 창의적이고 크리에이티브하게 에너지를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음,
호나우두 같은 경우는 또 Mars가 Aries였고, 저기 베컴 같은 경우는 Taurus였어요.
음, 네네.
넵툰 에너지를 만약에 인식해서 잘 쓴다 그러면은, 근데 베컴도 프리킥 같은 거 하면 굉장히 예술적으로 찬다.
음,
호나우두도 뭐 아트가 많이 붙어야 애들이 그런 게요.
그렇죠, 그렇죠.
비너스 윌리엄스도 테니스 폼이 되게 아름답다는 평을 많이 듣거든요.
음, 네네네.
스포츠 스타, 광고, 뭐 티비쇼 이런 데서 더 두각도 이제 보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네. 음,
제가 그래서 또 한 번 느낀 게 뭐냐면 현대점성 관점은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지는 거지, 이게 뭐랑 엮였으니까 좋고 뭐랑 엮으니까 좋다 안 좋고는 이제 이런 차트들 보면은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나쁘고는 네네. 그리고 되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운동선수나 운동 쪽에 일을 하시는 분 중에 동업을 하시는 분은 제가 두 분을 아는데요.
음.
둘 다 남자분인데 한 분은 Mars가 어, 에, 에리스고 거기다가 플루토랑 각이 있고 또 동업하시는 다른 분은 Mars에 Neptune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신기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두 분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 전자 플루토를 가지신 분은 자기를 극단으로 몰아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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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몰아넣어서 그 정말 한계까지 인간의 한계까지 그 운동으로 뭔가를 달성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면은 두 번째 분은 힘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어떤 판타지, 판타스틱한 어떤 기술, 운동 기술을 계속 갈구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딱 그 얘기 들으니까 호나우두하고 베컴이 좀 매치가 더 잘 되네요.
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Mars하고 Neptune하고 각을 이루는 사람들 중에서 헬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몸을 굉장히 아름답고 이상하게 만드는 헬스 트레이너 아니면 헬스 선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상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현대점성 공부하실 때 어떤 편견을 갖지 말고 이건 A는 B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활용할 거냐를 예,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생각하시는 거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한 것뿐이고, 이런 각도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양한 가능성. 네.